아, 이것이 집중했구나. 사이버넷 캐스케이드.
아, 카드 줘!
<laughs> 카드죠. <laughs>
야, 가자.
일단은, 일단은 관전을 하면서 이런 게 있다, 이런 거구나, 그, 이게 이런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있다.
네.
이런 게 있고 이런 카드들이 있고 이런 덱도 있구나 라고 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비님을 위한 우리 테스트 듀얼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뉴비에 그러면 유희왕 중계.
<laughs> 처음 해보는 유희왕 중계.
<laughs> 자, 그럼
<laughs>
듀얼. 트위치에서 제일 귀여운 애기 오구오구와 우쭈쭈 같은 애기처럼 취급하는 걸 좋아합니다. 두 가지 목소리 매력에 빠져봐요. 이제 롤, 이제 로아라는 게임이랑 이제 배틀그라운드 등의 이제 종합 게임 이제 트위치 스트리머, 그리고 아프리카 전 아프리카 비제이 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서핀 누님입니다. 저 유희왕 주인공도 몰라요.
이제 십일 참가?
<laughs>
저도 몰라요.
아, 저 그거 관련해서는 그 위키 쪽에 검색하면 다 나와요. <laughs> 관련, 관련 내용들이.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죠.
네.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
아, 일단 못생긴 애를 냈어.
<laughs>
못생긴 애긴 해요.
없어졌어.
예, 방금 사용해서 이제 효과가 사라진 거죠.
맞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그 사용하는 카드들 그 대그 그 효, 카드 효과를 잡아야 돼요. 귀엽기는 해도 여기에 효과가 있는 카드가 있, 있는 것도 있고 없는 카드도 있고 그렇거든요.
이쁘다.
그러니까요.
오.
드래곤 메이드 소환.
카드들마다, 카드들마다 다 효과 내용이 각각 다 달라요. 이름하고.
아, 여기 이쁜 애들 많다.
많죠? 이쁜 애들 많죠?
네, 그래서, 그래서 그 미소녀들이 부르고 있습니다, 이거.
오.
미소녀들이 이렇게 해서 미소녀들이 근데 변신을 해요.
흔히들 많은 미소녀.
아, 내가 써야겠다. 어, 없어졌어.
싱크로 소환.
자, 링크 소환.
이것이 링크 소환.
링크 소환.
천고의 성곽이?
우리 친구를 없앴는데 구슬이 나와.
<laughs> 자, 일단은 패에서 마법카드 사이버넷 마이닝 발동. 일단은 카드 한 장을 패로, 패에서 묘지로 보냅니다.
이거 뭐야? 온다고?
안녕.
자, 이 카드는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레벨 사 이하의 사이버스 쪽 몬스터 하나를 패로 추가합니다. 백업 세커터리를 패로. 자, 그리고 데프콘 버드의 효과, 패에 있는 백업 세크러터리를 묘지로 보내고 이 카드 스피프슈로 특수 소환. 자, 그리고 마법카드 시샤 소생, 죽은 자의 소생.
이런 식으로? 아니, 죽은 자의 소생을 쓴다고?
자, 묘지에 있는 백업 세크러터리를 부활.
아니,
그리고 수비 표시로
맙소사.
패 있는 사이버스 화이트햇의 효과, 같은 종족의 몬스터가 두 장 이상 존재할 경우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소환할 수 있습니다.
아니,
자, 그러고 이 상태에서 자, 나는 레벨 삼의 데프콘 버드, 그리고 백업 세커티로 오버레이 엑시즈 소환 나와라 랭크 삼 사이버스 리마인더.
엑시즈 소환이라고? 사이버스 리마인더.
자, 참고로 이거는 이제 생방송에서도 이제 처음 보여주는 건데
맙소사 들어가도록 해.
어...
<laughs> 청각인의 효과로 저는 <clears throat> 덱에서 너서리를 불러오겠습니다. 캐릭터죠.
미소녀 등장.
오,
자, 미소녀
<laughs>
이쁘네!
테임 등장! 미소녀입니다.
괜찮나요? 많이 아팠죠?
그리고 전
자, 그리고 카드를 집어넣고 일단은 턴 종료.
뭐라? 카드 한 장을 뒤집어 놓는다고? 카드 한 장에 뒤집어 놓다니 돌아가도록 해.
함정 카드는 기본적으로 세트한 턴에는 발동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턴부터 이제 발동이 가능하고요.
네, 그쵸. 저의 턴이군요. 드래곤 메이드의 전환을 이용해서 하루라와 히루루를 합쳐서 드래곤 메이드 하스키라는 이쁜 캐릭터를 소환하도록 하죠.
뭔, 뭔가 뭔가 밀릴 것 같은데요.
이쁘죠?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죠?
<laughs> 자, 비님, 비님 참고로 저는요, 저 메이드한테 맞았거든요.
하지만 이 이쁜 녀석의 효과는 아주 무시무시하죠.
안녕!
자신의 필드에 있는 또 다른 메이드가 자, 주인한테 돌아가면은 효과를 발동해서 나쁜 사람을 때려 죽일 수 있어요.
인피, 인피,
그리고 저는 메이드래곤 전환을 사용하여서 하스키와 에 있는 체임을 융합해서 드래곤 모습으로 소환하겠습니다. 어, 드래곤 메이드 스트럴이죠.
슈트럴.
자, 그리고 너서리를 소환,
시조새다.
<laughs>
시조새가 태어났다.
히루루의 효과를 발동하여서 본패 몬스터장을 가져오고 묘지 내에 있는 정리정돈이라는 카드의 효과를 이용하여 필드에 체임을 소환. 미소녀가 무한으로 불어나요.
미소녀가 또 나왔땡?
미소녀가 무한으로 불어나.
미소, 미소녀가 또 나왔땡?
아, 여기 너무 행복한 곳이었어.
하지만 미소녀들의 효과가 있어. 미소녀들은 얘네들은
아.
이뻐요.
얘네들은 드래곤이 본 모습이기 때문에 드래곤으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스키도 소환 가능해요. 자, 이렇게 변신이 다 됐습니다. 자, 이러면 어떻게 된다? 게임이 끝납니다.
그렇게 김유디는 또 드래곤 메이드, 메이드한테 맞고 이사냥으로 가, 갔다고 한다. <laughs>
안녕.
또
우리 서피님과 우리 푸푸의 대결을 보도록 하죠.
어디 누구겠니? 제대로 해. 네, 제대로 하니나 좀, 좀 매너 있게 해.
자, 푸푸 카드 한 장 집어넣고,
좀 모르니까 매너 있게 해라.
응? 카드 좀, 아, 못생겼어.
아, 사이버스죠. 자, 그리고 수축 해가지고 공격력이 반이 되었습니다. 전대미문의 바람.
<laughs> 아이, 어떡해.
<laughs> 자, 배틀.
모르겠다. <laughs>
<laughs> 자, 드라이브 레이브는 패에서 몬스터 한 장을 버리고 <laughs>
아이, 몰라. 못생긴 애 버려. 근데 없더라고요.
없으면 바로 턴에 넘어, 넘어가면 돼요.
근데 왜 이 카드는 다 안 보여?
아, 그 세트 카드는 다 원래 공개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래.
너무해요.
일단 효과를 발동해야 이제 그 카드가 보여요. 공격 표시 안 나오고.
귀엽다, 얘.
백링커. 자, 링크 소환.
<laughs> 뭔가 이뻐.
링크 투.
아, 귀여워!
일단은 공격을 했는데 그 공격력보다 수비력이 더 높을 경우에는 이제 공격한 쪽이 데미지 받습니다.
아, 둘 다 아파야지, 그럼 뭐. 아, 애기 없어졌어요.
그리고 아하하하. 자, 비님 차례. 자, 다시 드라이브 레이브. 자, 공격 선언 시에 드라이브 레이브의 효과.
공격력이 없.
일단은 턴이 종료됐습니다.
이게 맞나? <laughs> 맞나? 맞아? 이거 맞아?
<laughs>
에, 몰라. <laughs>
몰라.
아이, 몰라. 그냥 때려. <laughs> 모르면 때리는 거랬어.
<laughs>
엄마가 맞고 살지 말랬단 말이야.
자, 몬스터 날 세트. Turn end.
귀여운 애다. 귀여운 애.
자, 그리고 바로 링크 소환.
뭐 하라서 이것저것 누르는 중이긴 한데.
오, 램포 링크스. 근데 얘는 효과명이 없어요.
방어, 응.
방어. 어. <laughs> 아이고.
아파요.
효과 발동.
자, 갤럭시 위저드 효과. 특정 카드 하나를 덱에서 패해 놓는다. 자, 참고로 갤럭시 드래곤 공격 못합니다. 그래서 얘는 사이버스 쪽이라 공격 선이 안 돼요. 일단은
아.
비트루퍼 카드 하나 집어넣고, 오, 패럴 트위스트.
몰라.
어...
<laughs>
<laughs> 약간 약간 미스, 미스가 있으셨지만
음, 그건 몰라.
<laughs> 뭐 괜찮아요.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죠. 어쨌든 <laughs> 비님 차례. 바운드 링크. G의 링크 몬스터 한 장 릴리 이제 덱으로 되돌리고 그 막 그만큼 카드를 들어가는, 아, 덱의 맨 아래로 되돌리는.
에이, 몰라. <laughs>
<laughs>
효과 발동.
사이버 바이플레인은 제외하고 덱에서 사이퍼 몬스터 한 장을 패로 넣을 수 있답니다.
못 때려, 왜?
한 번 때리면은 다시 뗄 수 없어요.
너 쓸모가 없구나!
<laughs> 피경용 세이퍼트. 근데 자, 사이버스 비콘 전투나 상대 효과로 데미지를 받은 턴에 이제, 이제 사이버스 쪽 몬스터 하나를 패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카드 한 장 패로 추가하고 드라이브 레이브.
음.
고통분담?
뭐 하래서 했어요.
<laughs> 오, 스톰 사이퍼?
나 카드 없어. 카드 줘.
아, 이게, 아, 스톰 사이퍼가 직접 공격 안 되구나.
카드 줘.
이랑 이제 엑스트라 몬스터 존에는 공격할 수 없답니다.
카드 줘.
<laughs>
카드 안 줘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카드 안 줘요. 카드를 못 줘요.
카드를 안 줘요.
카드를 못 줘요.
안 줘요.
<laughs>
카드 줘. 카드 줘. 카드 줘.
링크 스파이더?
아, 못생겼어. 이쁜 카드.
<laughs> 아, 이것이 집중했구나. 사이버넷 캐스케이드.
아, 카드 줘.
<laughs> 카드죠. <laughs>
카드 줘. 카드.
아.
못 주거든요. <laughs> 무슨 그 카드가 신이 아니, 신이 아니고 못 주거든요.
아,
하지만 카드 못 줘요.
카드.
카드, 카드, 그 신이 아니, 신이 아니라서 카드 못 주거든요.
카드 못 줘요. 엔드에서 카드 뽑아야 돼요.
아, 빨리 던져주세요.
<laughs> 신이 아니라서 카드 못 주거든요.
아, 뭐라도 던져주세요.
<laughs> 이거는? 아,
내 카드 냈나?
<laughs> 저기 죄송한, 죄송한데요. 그 카드
내 카드. 아이야.
왼쪽 덱에서 소환할 수 있는 그거, 그게 있습니다.
그 우리 서피님의 자원으로는 저 두 개를 다 예쁠, 다 만들 수가 없어요. 슬프지만.
세라.
아, 그러면 충옥마로.
춘홍망?
응.
춘홍망?
충옥마.
뽑기에서는 그 시크릿 팩이라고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laughs> 일단 상점에 가야 돼요.
어떻게 가요?